하나, 자, 찍어줄게, 자. 들어봐. 응? 어때? 이거지?
맛있어, 맛있어.
아니, 그 와사비 올리지 말고, 응. 네, 하고.
와사비 맛있는데?
자, 이거 올려, 올리고.
아바에서 먹어봐. 먹어봐.
아, 니가 먹어.
나 찍어줄게.
아이, 아이, 다 먹고. 야, 좀 안에 좀 덜 익은 거 아니냐?
아니야, 아니요. 다 익었어. 소고기는 근데 원래 좀 그래야 돼.
똑같은 맛이야.
소고기 살치살인가?
응.
오늘 와사비가 확실히 맛있네.
아, 소금을 안 하고도 맛있네? 소금 안 해도 돼?
소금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응? 그래도
그냥 그대로가 맛있어.
그래도 보니까 조금만 해놓자.
아, 빨리 빨리 먹어. 지금 이거 다 됐어.
응? 야, 너 먹어, 정아.
아, 나 먹을게.
응?
나 먹었어, 아빠.
아, 이거 와사비를 갖다가 일단 여기다 좀 하자. 응? 전화. 와사비.
와사비는 원래 위에다 올려 먹는 거.
이렇게 하고.
해봐.
응?
해봐. 먹어봐.
먹어봐. <laughs> 찍고 있어?
어, 찍고 있어.
네, 와사비를 좀 올리고, 김치도, 이 엄마가 싸준 김치도 하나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야, 소금이 필요가 없다.
응.
응?
당연하지.
이거 한번 먹어.
잠시만.
잘 구워지지? 물 약하게 갖고. 와사비 좀 올리고, 가운데다 올리고. 야, 그거 너무 안 익은 거 아니냐? 이거 가운데다 안 나서? 응, 가운데다. 응. 김치를 많이 올려. 뜨거, 뜨거. 파 찍어. 파 찍어.
괜찮아.
뜨거, 뜨거. 아이고, 아이고. 어때? 맛있어?
음.
김치를 여기다요. 여기다 김치를 좀만 꺼볼까? 기름에다가 몇 개 넣어봐, 김치. 더 넣어, 팍팍 넣어. 응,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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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맛있다. 응? 간단히 먹은데도. 살치살이 이게 18,000원. 18,000원인가 아까? 이거 먹고 남는 이거는 짜파구리 갖고 만들어 먹을까 이거?
가위 있어?
가위 아니 그냥 잘라야지 손으로.
그러면은 이거는 짜파구리에서 먹자.
그래, 요거는 먹고 맛 먹고 오케이. 뭐 지훈이 아들 먼저 한번 먹고 아빠 한번 먹고 하자. 자, 아들 먼저 먹고. 맛있게 먹어야 돼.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했으니까. 자, 천천히. 야, 뜨겁다. 너 바로 먹으면 뜨거워. 받치고. 그걸로 받치고. 받치고. 후 불어, 후. 어때?
맛있다.
진짜로? 리얼?
응.
알았어. 아빠도 한번 먹어보겠어. 자, 와사비, 고추, 와사비, 김치, 김치 넣고, 불 좀 일단 좀 끄고.
맛있어?
응. 최고. 소금이 필요가 없네.
오늘 필요가 없어.
응. 휴지 한번 빼줘봐. 아빠 뺄까? 어, 휴지 있지. 왜냐면 아까 거기 가면 타니까.
이 여기다가 라면 물 하자, 그냥.
물 해도 돼.
그냥 바로 해버려.
고기 구워야지 이제 또.